좋아요, 구독! 자, 다음 경기 마지막 경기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가 있습니다. 어? 뭐야? 엄마! 아스톤 빌라가 올라갔어. 아스톤 빌라가 올라가고 리버풀이 떨어졌어. 리버풀 칠 위야. 와, 이러, 이렇게 되나? 리버풀 잡았어. 어쩔 수 없었네. 우리 못했네. 이겨도 원정에서 잡았어. 특히. 와, 대박. 대박. 리버풀, 야, 패는 똑같은데 승에 우리가 모자라네. 우리 한 경기 이겨도 아, 팔 위에요. 와, 어쩜 어쩜 이렇게 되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프리미어리그 앤필드에서 뜻밖의 결과를 내다. 마지막 경기 승리로 마무리. 아, 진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좀. 아, 손흥민 손흥민 있고가 없고가 이렇게 다, 다르다니까. 근데 재계약을 어떻게 해야 되지? 연장 조항. 안토니 마샬이 스... 아, 안토니 마샬 영입하면 진짜 좋지. 클루셉스키가 중앙으로 갈 수 있지. 너무 너무 근데 나이가 많아. 잠깐만 다시 한번 보자. 안토니 마샬이 구십 점. 아, 몸값이 백. 아, 주, 연봉이 엄청나구나. 와, 연봉이 씨. 뭐야? 설마 또 차출 아니겠지? 어? 안 돼! <laughs> 안 돼! 잠깐만. 국가대표 차출? 자, 실행하고요. 자, 팀 선발. 어, 존슨 또 부상이네? 아, 왜 이러는 거야? 자, 손흥민하고 바꿔주고요. 왼쪽, 왼쪽을 베르너가 하면 좋겠는데 일단은 무어로 갑시다. 무어. 무어하고 비카리오, 포로, 로메로, 반더벤, 벤 데이비스, 벤탄쿠르, 사르, 클루셉스키, 메디슨, 무어, 손흥민. 아, 로세소 근데 갑시다. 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갑니다. 마음껏 능력을 펼치길 바란다. 오늘을 즐기고 와라. 삼백 번째 출전 축하한다. 아씨, 상황을 바꿔놓으라. 클루셉스키 좋은 경기를 보여다오. 반응이 없어. 이. 갑니다. 자, 마지막 경기 프리미어리그 이삼 이사 시즌 마지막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디슨 뺏겼고요. 자, 태클. 처음부터 이러면 안 돼요. 꼭 이렇게 처음에 중, 중거리 좀 맞고 시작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없애야 됩니다. 자, 오 분 지나고요. 자, 방금 이상한 패스를 줬던 것 같은데 뺏었죠? 포로. 뺏기면 안 돼요. 자, 로메로 사이드로 주고. 아이고 씨. 어!
아이 뭐 북한에서 오물 씨. 나라에서 뭐 하는 거야? 아, 로메로 실수는 어떻게 뭐 얘기를 할 수가 없네. 로메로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이니까. 참 미치고 팔짝 뛰겠네. 자, 돌렸고요. 어, 좋아요. 사르? 여기서 밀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손흥민한테. 하. 자, 리차즈 뺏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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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이씨. 아니 수비도 했고 수비도 했잖아. 아, 아, 아. 우리는 아무도 없는데 그 거기다가 멀리 차버리고, 쟤네들은 뭐 사람 있어도 뭐 그냥 왔다. 아, 음, 네. 자, 바꿔줄게요. 메디슨 꺼지고요. 어, 로셀소로 바꿔줄게요. 진짜 이거 아니면 답이 없다. 이거 아니면 답이 없어. 또 경기 모습은 안 나오네요. 안 나와요, 안 나와. 메디슨 사르. <laughs> 맞다. 맞, 아. 하하하하하하하. 손흥민한테 안 차? 너네들 손흥민 따시키냐? 손흥민 안 줘? 공 안 줄 거야? 와, 레드, 레드. 레드, 레드. 레드. 레드야, 레드야, 그래. 저 가. 앞으로 가. 뛰어. 아, 병. 이라는 말을 쓰면 안 되겠지요. <laughs> 열 명이잖아. 아, 뭐야, 뭐 골키퍼가 뭐, 뭐 이렇게 잘 막어, 이씨. 아, 진짜 열받아 죽겠네. 하나 좀 들어가라. 아, 이, 이 멍청 새끼들아. 뭐 아크로바틱 해?
손흥민한테 주라고, 손흥민한테! 네가 차지 말라고, 씨. 진짜 쌀을 몇 개를 차서 씨, 몇 개를 못 쳐놓는 거야. 손흥민 주라고, 손흥민. 아, 진짜. 손흥민 주라고, 손흥민. 와, 씨, 이게 들어갈 뻔했다, 진짜. 아, 우리 원정 진짜 못하는구나. 아, 원정에서 진짜 거의 이승이 없네. 아, 너네 쓰레기였어. 그냥 쓰레기. 야, 사백십칠억 원 반 땄네. 여러분, 일단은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오 위를 기록하려고 했는데 팔 위로 마무리 졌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변명을 하자면 일단 아시안컵이 제일 컸어요. <laughs> 아시안컵에서 한국이 결승전까지 가면서 손흥민을 쓰지 못했습니다. 어, 그게 첫 번째 패배 요인이었고, 두 번째 제가 실축을 잘 안 봐가지고 선수들을 개개인을 파악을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정지래라. 죄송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핑계, <laughs> 원정 승리가 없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원정이 언제야? 원정 잠깐만. 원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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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정 일 승 하나, 원정, 원정 이 승, 삼 승, 삼 승, 삼 승 했네. 사 승. 아니다, 삼 승 한 거야? 원정 삼 승이야. <gasps> 아우, 창피해. <laughs> 아우, 창피해. 아, 어쨌든 죄송합니다. 자, 네 번째 핑계. <laughs> 네 번째 핑계. 제가 돈에 욕심이 멀었습니다. 아, 제가 올해 판 선수들이 있었는데요. 어딨지? 판 선수가 얘는 아닌데? 리차, 히, 히샬리송, 히샬리송, 히샬리송 팔고, 호이비에르 팔고, 비소마 팔고, 산체스, 내가 얘 팔았나? 내가 얘, 얘를 팔았나? 네, 그렇게 팔면서, 어, 세 명, 세네 명의 주, 주전 선수들을 팔면서 케인도 팔았군요. 케인은 내가 판 게 아니지만 어떻게 그렇게 됐습니다. 제가, 예, 이적 기록, 아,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그런 일들이 발생을 했고, 제가 다행히도 내년에 지금 좋은 선수들이 지금 영입이 되게 돼 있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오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즌은 요렇게, 아, 이삼, 이사 시즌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안 잘리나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계속. 잘리나 안 잘리나? 안 잘리는 것 같은데? 베스트 십일. 현재 시즌 베스트 십일. 손흥민, 솔로몬, 솔로몬, <laughs> 솔로몬이 올라왔어. 어, 클루셉스키, 브레넌 존슨, 메디슨. 어, 메디슨이 올라오긴 했네. 사르, 안토니오 실바? 어? 안토니오 실바 넣었을 때마다 계속 졌는데? 로메로, 포로, 반더벤. 어? 우도기가 안 들어갔다고? 비카리오. 서브도 있네요. 드라구신, 우도기, 뭐 스킵, 무어, 제임스, 하비 제임스. 다음 시즌, 네, 다음 시즌 열심히 해볼게요. 이야, 홀란드를 제쳤다고? 이삭? 뉴캐슬의 이삭? 얘 때문에 뉴캐슬이 올라간 거구만. 딱 보니까. 자, 이제부터는 아, 여러분들이 이제 좀 지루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새 시즌을 이제 준비하는 단계가 오기 때문에 지루할 수 있어요. 경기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저희 선수 오는 거 두 명 미드필더 보강했고, 오 깜짝이야. 우와! 우와 깜짝이야. <laughs> 우와 깜짝이야. 우와! 나 지금 이, 나 경질당한 줄 알았어. 우와! 나 화면 이렇게 나와서 경질당한 줄 알았어. 와, 씨. 뭐야. 어, 아, 이런 것도 나와? 우와. 새로운 영입. 이거 뭐야. 어. 진짜 깜짝 놀랐다. 아, 이제 정리를 하는 거구나. 리뷰. 내가 할 필요가 없었네. 자, 판더벤이 오백칠십억에 왔었고, 안토니오 실베, 실바가 칠백십억.
칠백십억이나 줬는데, 예, 스토브리그예요. 스토브리그라서 지루할 수 있고, 제가 어, 오늘 사실 지루한 경고식 그 부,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따로 다시 어, 방송을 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아침에, 여러분들은 저녁에 보시는 게 편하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제가 어, 몰래 켜가지고 몰래 제가 스토브리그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어차피 스토브리그라고 할 것도 없어. 왜냐면 제가 이적료를 벌써 발생을 시켜서 두 명을 벌써 크게 영입을 했기 때문에 어, 더 이상 영입이나 이런 것들을 안 할 것 같고, 그래서 되게 지루한 싸움이 펼쳐질 거야. 그래서 제가 오전에 켜서 어, 아침에 어, 방송을 켜서 이제 스토브리그 진행시키고 친선 경기까지 진행을 시키고 나서 저녁에 어, 제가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여기 이거 시즌 결과 마무리하는 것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 하고 나서 제가 조만간 어, 방송을 켜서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판더벤, 아, 안토니오 실바, 비카리오, 비카리오 데, 데리고 온 애구나. 클루셉스키, 포로. 아, 영입을 잘 하긴 했네. 어, 근데 이제 내가 없을 때 영입을 한 거고. 브레넌 존슨, 메디슨, 드라구신, 티모 베르너. 얘는 뭐 그러니까 영입은 잘했네. 근데 더욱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는데 실패했습니다. 레길론 이런 애들 놔뒀어야지. 실망, 실망스러운 시즌을 보낸 토트넘은 프리시즌은 기대치에 못 미치는 결과를 냈으며 특히 오월쯤에 실망스러운 성적을 거둔 게 큰 요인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기억에 남을 순간. 최고 시즌은 비록 아니었지만 멋진 골들과 인상적인 결과 덕분에 팬들에게는 충분한 질, 충분히 즐길 만한 시즌이 되었습니다. 최다 점수차 승리, 토트넘 오 대 영 셰필드. 그리고 기억에 남을 경기 리버풀 이 대 영으로 꺾은 거. 어, 그런, 이런 게 있었구나. 어. 최고의 시즌은 비록 아니었. 아, 왜 자꾸 최고의 시즌은 아니었지만이라는 얘기를 붙이는 거야. 짜증나게. 감독님께 돈을 절약하신 것이 구단의 재정에 상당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 내가 이거 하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아, 손흥민? 이건 뭐죠? 유니폼 판매. 손흥민, 클루셉스키, 벤탄쿠르, 메디슨, 사르. 어, 손흥민 일 등 먹었구나. 올해는 새로운 스폰서 계약이 없음. 최다 선발 명단. 이번 시즌에는 로테이션을 충분히 가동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성적에는 핵심 선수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손흥민, 브레넌 존슨, 메디슨, 클루셉스키, 호이비에르. 아, 호이비에르 판 게 잘못됐구나. 내가 잘못을 했네. 호이비에르 판 게. <laughs> 잘하고 있나? 아, 잘하고 있, 있겠지. 그리고 사르, 어, 우도기, 로메로, 반더, 판더벤, 아, 포로, 비카리오. 호이비에르 판 게 잘못이었구나. <laughs> 자, 공격수들의 성적이 별로 안 좋아요. 중앙 미드필더는 좋았는데 수상. 감독님께서는 가-, 경기장 위에서 열정과 노력을 쏟았기 때문에 감독님의 위협을 기려 우리의 시즌 결산 수상식에서 상을 수여했습니다. 아, 감독 수상 감사합니다. 구단 수상, 아, 판더벤 팬 선정 시즌 최고의 선수, 영플레이어 판더벤, 최고의 계약 판더벤. 아, 그래, 판더벤이 지금 우리 먹여 살렸다. 로셀소 최고의 득점, 최다 득점 선수, 최다 도움 선수. 어, 클루셉스키가 그래도 열 개나 했구나. 최다 엠브이피 손흥민, 판더벤, 판더벤, 클루셉스키, 손흥민이 다 했네. 최다 도움 선수 클루셉스키. 음. 아, 이 포로 이 새끼가 이거 씨, 반칙을 많이 해가지고. 최연소 선수, 최연소 득점자. 진행 중인 역사. 감독님께서는 경기장 위에서 열정과 노력을 쏟았기 때문에 감독님의 위협을 기려 어, 우리의 시즌 결산 수상식에서 상을 수여했습니다. 실망스러웠어. <laughs> 특히 오월쯤에, 예, 그래요. 고마워요. 환영합니다. 감독으로 채용됐습니다. 더 많은 영광을 위해 돌아온 세 명. 이건 뭐죠? 파릇파릇한 미키 무어. 백십, 백오십억 원 투자. 에, 이렇게 리뷰는 끝났고 별게 다 있네. 아, 별게 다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요거는 아침에 지루한 것들은 아침에 끝내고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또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루한 거 끝난 다음에 제가 방송을 또 켜서 저녁에 연결시켜서, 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사, 이오 시즌에는 <laughs> 제가 좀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경질은 안 당했어. 어, 경질은 안 당했어.